의류 제작과 관리에 필요한 필수템들을 소개합니다. 샤프펜 초크부터 에어드레서 필터까지 유용한 제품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최신형 샤프펜 초크로 섬유, 의류 제작을 더욱 즐겁게 재단, 봉제, 패턴 작업 시 선명하고 정교한 라인을 표현해보세요. 의상 디자인의 시작을 이 펜초크와 함께 지금 바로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모자, 가발, 헬멧을 위생적으로 관리하세요. 퓨어팟 고급형으로 살균, 건조, 거치까지 한 번에 특별 할인가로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쾌적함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에코웰 크린 탈수기가 특별 할인 삼 킬로그램 용량으로 의류와 음식물을 깔끔하게 탈수하세요. 내통 완전 분리로 위생적이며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은성전기 에스알 오공공공 실버스티머는 옷감 손상 걱정 없이 강력한 스팀으로 주름을 쫙 펴줍니다. 백화점, 의류 매장, 옷가게에서 전문가처럼 옷을 관리해보세요. 옷맵시를 살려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 에어드레서 정품 미세먼지 필터로 깨끗함을 유지하세요. 대용량 의류관리기 전용 필터로 쾌적한 옷 관리를 도와줍니다. 다섯 벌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.